안녕하세요. 이상호성형외과 원장 이상호입니다. 오늘은 윗눈꺼풀이 꺼진 눈에서 상안검거상술을 계획하신다면 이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윗눈꺼풀의 꺼짐이란 눈썹과 안구 사이가 움푹 드러나는 것을 말하며, 눈두덩이가 꺼지는 이유는 선천적인 경우와 후천적인 경우로 나눌 수 있습니다. 선천적인 경우는 첫 번째, 유전적으로 눈두덩이에 위치한 지방의 양이 적어 눈꺼짐이 발생하거나, 두 번째, 윗눈꺼풀의 피부와 눈 감는 근육이 선천적으로 얇은 경우, 세 번째, 눈썹뼈가 많이 돌출되어 안구가 상대적으로 움푹 들어가 보이는 경우 등을 들 수 있습니다. 후천적인 경우는 첫 번째, 젊었을 때는 눈두덩이가 두껍다가 노화됨에 따라 지방이 흡수되어 눈꺼짐이 발생하게 되며, 두 번째, 노화로 인해 윗눈꺼풀이 처짐으로 이마나 눈썹을 이용해 눈꺼풀을 들어올리면 두꺼운 피부는 위로 올라오고 상대적으로 얇은 피부와 근육이 눈꺼짐 부분을 덮게 되므로 나타나게 됩니다. 윗눈꺼풀의 피부와 근육의 두께는 눈썹 바로 밑이 가장 두껍고 밑으로 갈수록 얇아지는데, 상안검거상술은 눈썹 바로 밑에 두꺼운 피부와 근육을 제거하고 얇은 피부와 근육을 위로 끌어올려주는 수술이므로 상안검거상술 후에는 눈꺼풀이 얇아집니다. 윗눈꺼풀의 꺼짐에 대해 과거의 치료법은 지방이식이나 필러 주사를 이용하는데, 지방이식은 윗눈꺼풀이 울퉁불퉁해지거나 수술을 여러 번 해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으며, 주입한 지방알갱이가 너무 많이 살아남으면 교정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필러 주사 또한 모습이 어색할 수 있으므로 저는 윗눈꺼풀 꺼짐에 지방이식이나 필러 주사를 시행하는 것에 반대합니다. 저는 눈꺼짐을 개선하기 위해 상안검거상술과 동시에 제가 개발한 눈둘레근 피판술을 시행하여 윗눈꺼풀의 눈꺼짐을 완벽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눈둘레근 피판술 방법은 상안검거상술 시 늘어진 피부만 제거하고 잘라버릴 눈둘레 근육을 혈관을 유지한 채 밑으로 끌어내려 눈꺼풀이 꺼진 부위에 이동시켜주는 수술로 눈두덩이가 꺼지는 것을 완벽하게 교정해주는 방법입니다.
첫 번째, 47세 여자 환자로 윗눈꺼풀이 많이 꺼져 굉장히 피곤해 보이고 나이 들어 보이는 케이스로서 상하폭 13mm, 좌우 길이 60mm의 피부를 제거하고 잘라버릴 눈둘레근 전체를 옮겨주는 눈둘레근 피판술을 동시에 시행하였습니다. 수술 후 10개월째 모습으로 또렷하고 생기 있는 인상이 되어 최소 10년은 젊어 보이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케이스로 52세 여자 환자로 윗눈꺼풀이 처지고 꺼진 상태로 상안검거상술로 상하폭 10mm, 좌우 길이 58mm를 제거했으며 눈꺼풀 꺼짐을 교정하기 위해 눈둘레근 피판의 3분의 1을 남긴 경우입니다. 눈 처짐과 꺼짐을 동시에 해결하여 최소 10년은 젊어 보이게 되었고 환자분이 매우 만족해 하셨습니다. 저희 이상호 성형외과에서는 상안검거상술과 눈둘레근 피판술을 개발하여 최초로 이름을 붙였을 뿐만 아니라 30여 년간의 많은 경험과 노하우가 축적되어 있습니다. 한번 방문하셔서 충분히 상담받으시고 수술하시면 일생 동안 자연스럽고 현재보다 최소 10년은 젊은 동안 눈매를 가지시게 될 것입니다.